네, 네네.
계속 계속적으로 질문하셔서.
이게 이제 그 부부들이 오셨을 때 이제 질문하는 것 중에서 선생님, 상담사 선생님, 우리 부부가, 우리 부부가 잘 유지가 될 것 같습니까? 어떠세요? 선생님 보시기에는 검사까지 봤는데 이렇게 이제 뭔가 결과를 예측하기를 원하는 내담자들이 있어요.
아, 네. 네.
그럴 때는 어떻게 얘기를 해주냐 그러면, 먼저는 첫째는 어, 두 부부께서, 남편분께서 아내분께서 이 결혼을 유지하고 특히 이제 이 가정을 유지하고 싶은 욕구가 내가 백을 기준으로 어느 정도라고 보세요. 그러면 백, 백 거의 똑같아요. 유지하고 싶은. 그러면 이 부분에 유지하고 싶은 욕구가 있는데 내가 이 욕구를 하기 위해서 생각하는 방해물이 뭐라고 보세요? 방해물을 쭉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이제 상담 과정에서 어, 탐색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걸 이제 첫 회기에 물었다 그러면, 욕구가 있다 그러면 오늘 상담에 오신 거를 보면은 이걸 해결하려고 하는 마음도 있으신 걸로 봅니다. 그러나 원하는 욕구가 백이라면 아무리 험난하더라도 이 상담 과정을 통해서 정말로 내가 이것을 극복하려고 하는 의지가 있다면 그 부분들은 가능할 거라고 보아집니다. 이렇게 긍정적인 부분으로 얘기를 해주면 돼요. 다만 그 두 개의 의지와 노력은 두 부부에게 달려 있습니다. 어, 제가 안내는 해주지만 두 부부에게 달려 있습니다. 그 가정이 힘들고 싸움이 일어날 수도 있고 반복적으로 갈등이 일어납니다. 반, 반드시. 그러나 그 가정을 어, 내가 그 가정보다 갈등이 일어나고 싸움이 일어나는 이거보다 더 내가 이 가정을 유지하고 싶은 마음이 크시다면은 이 부분은 어, 충분히 갈등 속에서 이것을 해결해 나가리라고 봅니다. 함께 저도 그 부분을 돕고 두 부부에게 이것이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첫 회기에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끝날 때 또 물어봐. 그러면 끝날 때 물어봤으면은, 자, 맞아요. 이게 이제 불안하다는 거죠. 자, 욕구가 지금 백이라고 했습니다. 자, 우리가 상담의 과정 속에서 검사해서 이 방해 요인을 쭉 살펴봤어요. 방해 요인에서 가장 큰 것을 일이라고 봤고 뭐 B라고 봤어요. 근데 이 방해 요인이, 방해 요인이 숫자로 말하면 얼마입니까? 그러면 내가 이 가정을 지키고 싶은 욕구보다 큽니까? 그러면 대부분 비슷하다 그래. 이렇게. 대부분이 비슷하다 그래요. 그럼 비슷하면 비등비등하면은 이 비등비등한 걸 유지하는데 더 노력하시면은 가능합니다. 그렇게 긍정적으로 얘기를 해드리면 돼요. 이 부분에 대해서. 항상 누구한테 달렸다? 비등비등하면은 이 힘을 좀 더 유지하려면 이것은 줄이고 갈등은 상담으로 줄이고 계속 줄이고 이건 두 분이 가정에서 하는 것들을 정말로 알려준 대로 노력하면은 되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사람들이 알려준 것을 노력하지 않고 바라기만 하는 거예요.
굉장히 이게 중요해요. 그래서 알려준 것을 매일매일 그것을 실천하고 노력하고 꾸준히 할 수 있다면은 이건 가능합니다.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원하기만 하고 뭐 한다? 노력해야 되는 부분에서는 안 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하고 막 징징거리고 짱짱짱 이러는 거죠. 부분들. 그래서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우리 상담사들도 비슷해요. 상담을 잘하고 싶어 이런 욕구는 백인데 방해 요인을 알려주는데 그 방해 요인을 제거하고 훈련을 매일 해라고 알려주는데 그 해요, 안 해요? 우리 안 하잖아요. 그러면서 우리가 원하는 거 상담을 잘하고 싶어요. 이런 우리의 모습과 거의 비슷하다. 우리 이게 인간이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나 어쨌든 우리가 이제 항상 긍정으로 얘기하죠. 당신이 매일매일 놓지 않고 알려준 대로 하면 상담을 잘할 수밖에 없어요. 문제는 안 해서 그렇지. 아니, 정말로 저는 제가 알려준 대로 했는데 상담이 안 되는 사람이 있으면 좀 나와봐라고 내가 하고 싶어. 문제는 안 한다는 거죠. 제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결혼 생활도 똑같다는 거죠. 기술이야, 기술. 이 부분에서. 네.